하하하. 오늘은 쥬라기 디거 액세서리를 플레이해 볼 거예요. 상점에서 구매하거나 합성으로 얻을 수도 있답니다. 땅공격, 약공격, 대시 필살기, 점프 필살기, 제트엑스, 제트씨, 필살기, 커맨드 X, 커맨드 C. 땅에서 화석을 채굴하는데요. 사실은 아무런 효과가 없답니다. 무자본 악세 다워서 맘에 드네요. 오늘도 무자본들은 열의 중이네요. 하하하. 무자본의 무서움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쭈빼기.
하하하.
하하하. 응. 화려한 플레이에 감탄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에 만나요.